어우, 이슬! 참견하긴.
물진님 좀 시야 시야 시야네요가 뭔 소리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
맞아.
아, 아, 아.
초 남았습니다.
보라색 맞았어.
내가 곤듀가 되자. 그래야 룰루를 잘할 수 있어. 자, 버려. 알리스타 버려. 이 순간만큼은 곤듀가 되자. 오늘 백 점 가야 돼. 무라일체 경지에 이르러야 돼.
어?
아, 투와드가 좋아.
저 다람쥐 어디서
유틸은 뭔가 투와드 스타터가 좋더라고요. 저기 저거 상대로.
룰룰롤 나도 친 새끼 누구야?
와드 하나로 와드 하나로 하는 게 좀 되게 불안해. 바꿔봐도 돼.
또 유튜브 각 잡으려고 억지로 역겨운 컨셉 잡네.
갈까요?
아, 씨발 모르는 척 하라고 개새끼야. 아, 말이 좀 심했나? 아! 그런 거 아니에요. 예.
이 판 이기고 곤주캐리 맛있게 하는 거 보고 싶음 개추.
우와, 어지러워.
쥐순이가 된 뉴트리아.
지원아.
안 돼.
아, 카리 변이 씨발년아 뒤져 뚜벅이 새끼야. Nice nice nice.
마무리.
좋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아, 이걸 이렇게 오래 해야 되나? 아, 이 베인 이 씨발 새끼 존나 못하네. 캐리.
잘하긴 한데 왜 랑강 마렵냐?
어, 나 화장실 좀. 아, 그냥 버러지예요. 아, 한 판만 더 이기면 백 점이다. 제발! 씨발, 제발. 제발, 씨발. 이거 좋아. 아! 아니. 아, 나 오늘 폼 좀 별로다, 되게.
왠지 다른 쓸모가 있을 것 같은데 말이야.
큰일 났다. 폼도 별론데 팀운도 구데기네. 아, 오늘 똥을 너무 많이 쌌어. 화장실에서 똥 두 번 쌌는데 진짜 너무 큰 게 나와가지고. 아, 컨디션 좀 안 좋아요. 아,
내 전부를 걸고
피는 안 났는데. 아니, 그냥 그렇다고요.
람강 마렵네. 리을이응.
아, 지금도 좀 배가 아픈 것 같아. 이게 랩이지. 아, 비오가 참 잘 만들어 노래. 비오 왜 빠냐고. 아니 노래 좋으니까 빠는 거지. 아, 빠는 건 아니고 그냥 노래가 좋다는 건데 왜 비오 안티세요? 아, 나 팬도 안티도 아니야. 그냥 노래가 좋다고. 어. 아, 한상톤 일 개구도 감사합니다. 비오 안티 왜 많아? 뭐 했다고? 아니 비오 노래 좋던데? 아, 난 밤하늘의 펄보다 리무진이 더 좋아. 까만 리무진. 지 돈을 벌 줄 아는 거지 사실. 뭐 비오가 랩 못해서 그런 막 하, 진짜 랩, 진짜 힙합 이거 못 만들겠냐. 돈 벌어야지. 어? 아무리 이, 어? 그 예술가들이지만 어? 돈이 있어야 그것도 하는 거야.
덧반찬이 되신 소감 어떠신가요?
형 근데 포근하게 돈 벌면서 적당히 게임하면 되는데 점수에 왜 제 신경 써?
나도 몰라. 씨발 나도 스트레스 받아. 그래서 아, 나도 그냥 설렁설렁하고 유튜브 올리고 롤 그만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. 과몰입 존나 해 그냥 게임에. 나는 프로게이머 했어야 돼. 아, 롤에 좀 덜 진심이고 싶다. 힘들어서. 부캐 양악 그런 거는 재미가 없어요. 옛날에나 유행했지. 요새 사람들 눈이 높아져서 부캐 양악 같은 거 진짜 재미없어.
괴물쥐.
아니 브라질, 터키 이런 데 가서 프로 왜 해? <laughs> 그 정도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.
카렌게임 중지환.
연봉 백억이면 갔다 온다. 백억, 아, 일 년 하고 그냥 롤 접는다. 백억이면. 백억이면 진짜 가서 시키는 거 다 할 수 있음. 아, 와, 한 판 더야, 이 씨발. 힘들어 뒤지겠는데. 담배 한 대 피고 갈 거야. 손목 나가.
물쥐는 일단 이십 대 버리고 사십 대부터 시작하면 뱀꽃중년 상임 예능.
많이 까는 거야. 내 인생 삼십부터 시작이다. 삼십 살에는, 삼십 살에 벌어놓은 돈으로 존나 놀러 다녀야지. 저 근데 돈 모으고 있어요, 그냥. 로아 아니면 요새 지출이 없어요. 저 차 계약해놔서 차 사고 싶어가지고. 웨프탄 팔리고 뭐 어떻게 영끌 해가지고. 남자는 차야. 저 구일일 계약해놨어요, 계약. 근데 하, 존나 오래 기다려야 돼. 그래서 일단 계약만 걸어놓고 안 되면 취소하게. 아니, 그니까 나는 내가 왜 차를 좋아하냐면 그 타이칸 사고 새벽에 드라이브 존나 많이 다녔거든? 근데 그 방송 끝나고 할 게 없잖아. 코로나라 다 닫고. 그래서 새벽에 딱 드라이브 가면 기분 존나 좋아.
존나 힐링 지려. 그냥 그 차 안에 가서 앉아있기만 해도 기분 좋아요. 시동 켜고. 근데 전기차라 팔았어. 내가 원래 그 타이칸 시승할 때 그날 내가 시승을 두 개를 했어. 구일일 한 번 처음에 타고 그 다음 타이칸 시승했거든. 둘 중에 고민하다가 첫 차라 그냥 관리 쉬운 전기차 했는데 조- 관- 관리는 쉬운데 충전하는 게 좆같아. 아, 원래는 에스유브이 싫어하고 세단파였는데 요새 에스유브이를 많이 타잖아 사람들이. 그래가지고 에스유브이 살짝 관심 생겼어. 그러니까 이게 차가 있으면 존나 귀찮거든? 별로 막상 안 타고. 근데 없으면 또 존나 불편해.
형 사랑해요.
아, 고맙습니다. 전기차 한, 나, 나 아저씨 되면 살라고. 그, 그 전에 난 전기차 안 살라고. 산 게 아니고 계약만 해놓은 거야. 이게 원래 계약해놓는 사람들 존나 많아. 계약을 해놓는데 사는 사람은 몇 안 돼. 다 계약 취소해. 근데 일단 어, 위약금이 없어. 위약금도 없고 그냥 일단 차라는 게 내가 돈이 있다가도 없다고 하잖아. 그래서 살 수 있는 상황인데 당장 못 사. 요새 차가 다 그래. 이 해외 브랜드뿐이 아니라. 그래서 일단 계약을 걸어놓고 내가 좀 만만한 차를 살 수, 살만한 차? 일단 계약을 걸어놔. 계약금이 한 몇, 한 삼백에서 오백 사이거든. 차마다 다른데. 해놓고 이제 돈을 모아. 그 일 년 넘게.
형 지금 차는 뭐해요?
지금 돈이랑 있는 거랑 해서 지금 차 없어요. 그래서 살 수 있으면 사고 아니면 취소하는 거야. 아, 저는 원래 내 목표가 이거였거든? 처음에 내 목표가 구일일 한 대, 엑스파이브 한 대, 그다음에 지팔십 이렇게 할, 이렇게였는데 바뀌었어. 구일일이랑 그냥 카이엔 이렇게 딱 이거 두 대. 그냥 세 대까지 갈 것도 없어. 세 대 내가 봤을 때 못 몰아. 하나 썩어 차. 여기 다 지우고 이- 이렇게 이렇게만 딱 내 주차장에 소유하고 싶음. 딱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집 딱 하면 이제 끝. 그냥 그거지. 이제 어, 동네 다닐 때는 구일일 타고 스포츠카 타고 다니다가 어디 여행 가거나 아니면 뭐 그냥 뭐 여러 명이서 간다 이러면 에스유브이 타고 카이엔 타고. 제가 벤츠 뭐뭐 타봤냐면 벤츠 C클 카브리 타봤고 씨엘에스 타봤고 벤츠 E클 타봤고 S클 타봤 이렇게 타봤거든요. 근데 얘네 셋 다 별로였어요. 물론 얻어 탄 거임. E클은 내가 운전해봤고 시승 시승에서 S클 빼고 다 별로고 비엠은 비엠더블유 뭐 타봤냐면 <clears throat> 삼지티 그다음에 육지티 우리 아빠 타던 거. 그다음 또 뭐 있지? 비엠 타본 게? 삼 시리즈? 타봤는데 다 괜찮음.
그 다음에 또 타본 게 뭐 있지? 제네시스 타봤고, 페라리 타봤고, 페라리 옆자리, 옆자리. 아, 차 다 탄 거 해볼까 그냥? 비싸, 비싼 차? 박스터 구일일 시승 시승 타이칸. 음, 이거 말고 없는 것 같은데? 비싼 차 타본 게? 뭐 S클래스 이 정도? 씨엘에스 이렇게 타봤음. 비싼 차. G바겐 내가 타본 적은 없는데 G바겐이 그냥 존나 커 씨발. 나 그거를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 존나 못생겼는데 존나 커요. 그냥 탱크인 줄 알았어 나는. 그 저번에 백화점에서 진짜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었거든? 지나가는데 그냥 그 백화점 뭔가 물건 쌓아놓고 천으로 덮어놓은 줄 알았어. 검은색 천으로. 근데 씨발 차더라고. 진짜 존나 커. 말도 안 되게 커. 그거 연비도 뭐 엑셀 밟으면 이렇게 쭈는 거 보인다던데? 부가티는 내 영역이 아니고 일단 내 목표가 이거고, 여기서 내가 만약에 어 여기서 내가 나락을 간다. 그러면 이제 내려가야지. 어 여기서 이제 다운그레이드 돼가지고 뭐 아반떼 N, 그 다음에 뭐 산타페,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가야죠. 아니 중간 단계가 중간 단계를 해야 되나? 중간 단계 뭐 있을까? 뭐 제트포나 제트포랑 뭐 엑스, 엑스쓰리? 아니 외제차 두 대 못 먹는데 나, 나락하면 제트 제트포랑 아 뭐 그랜저 정도. 여기서 이제 더 나락가면 이렇게.
형 내 말 너무 심해.
아 이것도 지우자. 이거 지우자 이렇게. 어 이렇게 가지 않을까. 어 이렇게 가지 않을까. 제트포가 뭐냐면 이 제트포가 그 이건데 딱 그 아 이십일 개월도 고맙습니다.
제발 나락가라.
취엔장 믿고 있었다고. 이거 이거 오픈카 중에 제일 싼 거. 좀 입문용? 입문용이라고 하더라. 이거 봤는데 이뻐요. 실물 봤는데 도로에서 봤는데 뚜껑 열고 왔는데 존나 멋있더라. 우루스가 근데 하, 뭐랄까 좀 애매한 차라고 해야 되나? 우루스구나. 우루스는 메이플이구나. 아 근데 이게 존나 애매해 차가.
이거 그냥 아우디 에스유브이인데 람보르기니 마크 달려서 몇 억 더 줘야 되는 차임 라고 하, 라고 들었음. 안 타봤음? 근데 같은 폭스바겐이라 비슷하다던데? 어, 부품 존나 비슷하다던데? 되게 멋있기는 해. 뚱이 람보르기니 우루스 가냐? 이게 멋있어요. 저 실물 봤어요. 저희 집 앞에 저희 집 앞에 우루스 그 타는 어떤 누나 있거든요. 빨간색 우루스 타는. 저번에 봤었어. 누난지 아줌마인지 모르겠는데 봤는데 존나 이쁘더라 이거. <laughs> 아 씨발, 아, 이거 안 살 거잖아. 씨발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언제 나오는데? 어, 나왔어. 이거 나온 거야 이거? 예약 걸어놨어. 진짜? 야, 뚱아 너 이거 예약 걸어놨어? <laughs> 아 씨발. 야, 이거 유튜브 각인데 이거? 야 존나 골판지로 만든 처럼 생겼냐 이거? 야 이거 그 뭐야 그 과제 과제로 만든 거 같아. 야 뚱아 너 이거 계약, 너 이거 살 거야 진짜로? 아 진짜 있네. 나 어디 이거 본 거 같은데. 와 존나 미래의 차다 근데. 하하 씨발 이게 뭐라고 소리 지르냐. 존나 웃기네. 아니 뚱아 너 차 언제 나오는데? 러시아 전쟁 터지면 넘어간다고? 너 너 차 언제 나오는데? 러시아 막 보니까 이번 달 말이 될 수도 있대 침공. 나 뉴스 봤는데 언제 나오는지 모른다고? 이런. 하... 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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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캐리.